곤스 마이닝. Coin is the future.
안녕하세요, 카스파 광산의 광부 곤입니다. 네, 드디어 바이낸스에 카스파가 상장을 하죠. 현재 현물로 상장하는 건 아닌데 선물로 먼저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현재 보시면은 십일월 십칠일 날 상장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상장일자가 십칠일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카스파 코인이 굉장히 또 펌핑을 주고 있죠. 현재 백팔십오 원을 찍고 지금 백칠십 원대로 내려와서 조정을 받으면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면은 와, 카스파 코인이 아식이 나온 지 오 개월이 안 됐죠. 유월 달부터 출고되기 시작했으니까 칠, 팔, 구, 십, 십일 이제 오 개월 차에 들어서고 있는데 앞에 거의 사 개월 차에 진입하셨던 대부분의 분들이 거의 원금 회수가 끝나가는 시점 또는 어, 절반 이상 시월 달에 진입하셨어도 어, 적절한 시점에만 진입하셨다면은 이미 채굴기 값이 더 올랐기 때문에 굉장히 어, 달달한 수익을 거두고 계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희 곤이광산에서는 카스파 채굴기를 계속 미뤄왔었고 기존의 그래픽카드 채굴 때도 아, 카스파 채굴 미뤄왔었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좀 달달하게 결과값이 나와서 굉장히 기분 좋고요. 저도 카스파 홀더고 채굴기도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어, 굉장히 행복합니다. 표정에서만 봐도 예전의 영상과는 많이 달라진 모습이 보일 겁니다. 어, 나중에 일단은 카스파 채굴기 또는 카스파 코인을 못 들고 계신 분들은 좀 안타깝게 됐지만 일단은 그동안 수많은 역경을 견뎌내고 그 코인들을 모으거나 아니면 채굴기를 진입해서 어, 지금 플러스 원금 회수하고 플러스 구간에 가신 분들은 어, 일단은 이 기분 좋음을 그래도 즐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카스파 홀더들 나중에 한번 모여가지고 연말에 어, 같이 회식이라든가 그런 것들 하면서 그동안 겪었던 것들 이런 것들을 나누는 자리를 가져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카스파 시세가 많이 좋죠. 코인마켓캡 들어가서 보면은 자, 채굴 강자로서 이더리움 클래식이 진짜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이십구 위죠. 이십팔 위가 카스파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제꼈습니다. 자타공인 카스파가 지금 현재 채굴 일 등을 가져가고 있다고 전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네로도 아까 제꼈었는데 이게 다시 내려왔네요. 지금 현재 이십팔 위까지 올라온 상태고요. 시가총액을 보면은 벌써 삼조 칠천억 가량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 등수가 없었죠. 그러던 녀석이 현재는 삼조 칠천억까지 펌핑을 주고 올라와 있습니다. 위로 카스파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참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위로 보시면은 스물일곱 계단 남았죠. 비트까지 도전하기에는 굉장히 먼 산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삼, 삼조죠. 삼조 칠천억이니까 여기서 두 배만 지금 백팔십 원 정도, 백칠십 원이니까 오백 원까지 만약에 간다? 랭킹이 십 위권 근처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카스파 코인도 자타공인 이제 메이저 코인으로 급부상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서 영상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트위터에 나와 있는 영상인데, 자, 카드 결제하는 모습이죠. 카드를 꽂았습니다. 시간초가 올라가죠. 마스터카드입니다. 마스터카드 결제 기다려주세요 라고 나오죠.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승인되었다고 나오죠. 십이 점 구구 초가 나옵니다. 그리고 카스파 코인 지갑에서 다른 카스파 코인 지갑으로 전송을 하려고 패스워드를 넣고 있죠. 자, 전송을 눌렀습니다. 시간초가 올라가죠. 지금 칠 점 칠 초 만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시중에서 사용되고 있는 마스터카드보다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운 빠른 속도로 전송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카스파 코인의 진짜, 어, 위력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빈치 제레미라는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현재 삼십구만 팔로워를 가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고 계신 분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초기 홀더입니다. 유튜브에 이천십삼 년도 지금으로부터 한 십 년 전에 비트코인 일 달러만 사세요 라고 정말 아, 애절하게 제발 일 달러만, 일 달러만 사라 이렇게 강조하셨던 형님인데, 이 형님이 최근에 카스파를 언급했습니다. 트위터에 카스파를 언급했는데 주변 트위터를 보는 사람들이 이 형님께 진짜 카스파를 언급한 게 맞냐? 그래서 이 형님께서 내가 카스파 언급한 게 맞다라고 이렇게 손수 영상까지 찍어가지고 올려주는 모습까지 있었고요. 이 영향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트 쪽에서는 굉장히 영향력을 행사하는 인플루언서이기 때문에 카스파 상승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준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에 하나 또 보시자면은, 자, 지금 카스파 차트를 기존의 이더와 에이다 차트와 이렇게 봤을 때 어느 정도 커플링 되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인다라고 이렇게 비교 분석하신 분입니다. 이거를 봤을 때 진짜 에이다나 이더처럼 이렇게 쭉 올라가서 시세 상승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까지 가져보고요. 진짜 카스파를 채굴한 사람과 채굴하지 않은 사람 이렇게 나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카스파 커뮤니티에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 지금 홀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진짜 나중에 이분들끼리 어, 강남에 건물 보러 다니는 약간 부동산 톡방 이런 것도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우스갯소리로 현재 나오고 있는데 진짜로 이게 미래가 됐을 때 현실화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바이낸스 상장이 확정이 됐고요. 선물이긴 하지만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어, 현물도 머지않아 될 수 있을 확률이 있고, 카스파는 계속 시세를 열심히 주고 있다 보니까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안전띠 꽉 매시고 일단은 상승 중이니까요. 달달하게 현재의 기쁨을 즐기면서 카스파 집회 가보자. 카스파 천원 가자! 이렇게 한번 응원을, 구호를 외쳐보면서 달려보실까요? 아무튼 이십오 년 불장까지 카스파를 저는 홀딩할 생각이고 나중에 건물주가 되어서 이렇게 서로 만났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아무튼 카스파 관련해가지고 계속 업데이트되는 뉴스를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카스파 광산의 광부 곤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